지난 시간 우리가 상법과 정관을 배웠는데 그 내용을 잠깐 복기해 드릴게요. 법인을 설립하는 방법은 두 가지만 있다 그랬습니다. 제가 발기 설립과 변태 설립이 있는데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자본금을 현금으로 내는 걸 발기 설립한다 그러고요. 현금 외의 재산으로 내는 걸 변태 설립한다라 그럽니다. 그래서 법인을 설립할 때는 발기인 총회 의사록을 만들게 돼 있어요. 발기인 총회 의사록이 추후 시간이 지나면 주주총회 의사록이 되는 거예요. 발기인은 법인의 최초 주주를 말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발기인 총회 의사록을 만들 때 발기인 총회 의사록에 뭐 정관도 들어가고 기타 조사보고서도 들어가요. 근데 이 조사보고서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발기인이 아닌 임원이어야 됩니다. 이 조사보고서는 납입자본금이 현금으로 잘 들어왔는지 주식인수가 제대로 됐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이 계획대로 설립되면 그거를 확인해서 보고서 쓰는 게 조사보고서입니다. 됐죠? 조사보고서는 발기인이 아닌 임원이 씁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통상 대표의 와이프나 그 자식들을 감사로 넣어서 조사보고서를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법인 등기를 치게 돼요. 법인 등기를 치는데 그 전에 등기가 들어가기 전에 뭐가 반드시 거쳐야 된다 그랬죠? 등기를 요하는 서류는 반드시 공증을 거치게 돼 있어요. 공증은 법무사가 하는 게 아니라 변호사, 판사, 검사직을 10년 이상 수행한 사람들한테 공증 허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임명 공증인이라는 개인이 있고 인가 공증인이 있어요. 인가 공증인은 공증인과 합동법률사무소 또는 공증법무법인 이 단체에 주는 게 인가 공증인이에요. 임명 공증인은 개인한테 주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를 요하는 서류는 무조건 공증을 먼저 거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그리고 제가 법인 설립자금이라고 은행에 가서 이거 법인 설립자금입니다 라고 해서 주거래은행을 트잖아요. 그때 양성훈 1억 원으로 딱 들어가요. 납입자본금 1억 원입니다. 그러면 양성훈 1억 원으로 들어갔던 게 제가 등기를 치고 나서 2, 3일이 걸리고 법인 등기부등본이 나오게 돼요. 맞죠? 그러면 주식회사 우리나라라는 회사를 세우게 되면 제가 등기부등본을 갖고 다시 은행 가는 거죠. 네, 이렇게 법인명 세웠으니까 이쪽으로 돈 넣어달라 하면 양성훈 1억 원이 주식회사 우리나라 그 통장에 1억 원으로 돈이 들어가겠죠. 네, 처음에 양성훈 1억 원이 직접 증빙이 돼요. 주금납입 직접 증빙. 다시 은행 그 저희 통장, 법인 통장으로 들어가는 게 간접 증빙이 됩니다. 요거는 명의신탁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리바이벌 해드리고 있어요.
상법은 대전제가 두 가지 있습니다. 뭐냐면 주주평등의 원칙과 뭐가 있었죠? 자본충실의 원칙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대전제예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법인에 대한 등기를, 영리법인에 대한 등기를 상업등기라고 했고요. 비영리법인에 대한 등기를 법인등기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상업등기를 공부하는 거예요. 되셨죠? 상법은 935개 조문이 있는데 2012년 4월 15일 날 250개 조문이 바뀌었어요. 상법은 최초 64년도에 제정됐고요. 그게 2012년 4월 15일 날 250개 조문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큰 패러다임이 두 개입니다. 많이 벌면 많이 가져가세요 라는 프레임이고, 또 하나는 소수주주권이 대폭 강화가 됐어요. 일반적으로 상장사의 소수주주권은 7%, 10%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비상장사의 소수주주권은 1%와 3%를 꼭 잘 아셔야 돼요. 1%와 3%. 1%를 갖고 있으면 회사 임원이 회사 어떤 프로젝트 수행하다 마이너스를 일으키면 거기에 대해서 대표 소송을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회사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는 거예요. 1%만 갖고 있으면. 3%를 갖고 있으면 어느 임원 선임해 주세요. 주주총회 열어주세요. 주총회 의안은 뭘로 해주세요. 그런 것들 다 가능해요. 또 하나는 법인의 장부를 까주세요가 가능해요. 그게 장부 열람권인데 3% 이상만 갖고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2년 4월 15일 날 상법이 개정된 게 두 개 프레임이, 첫 번째는 많이 벌면 많이 가져가세요. 두 번째는 소수주주권이 대폭 강화된 거예요. 그 다음에 주주명부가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가족주주로. 되셨죠? 소수주주권 때문에 가족주주로 다 구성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중에서. 네. 그리고 정관은 아까 상업등기법에 의해서 우리가 등기를 친다 그랬잖아요. 상업등기법에서는 상법 조문을 구분하고 있어요. 절대적 기재사항, 상대적 기재사항, 임의적 기재사항으로 구분하고 있고요. 절대적 기재사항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호, 목적, 본점 소재지, 공고 방법, 발행할 주식의 총수, 한 주의 금액, 액면가죠. 회사 설립 시 발행 주식 총수, 발기인의 인적사항이에요. 근데 정관을 바꿀 때는 발기인 관련한 정보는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7가지가 계속 따라가는 거고요. 그걸 절대적 기재사항이라고 합니다. 이 절대적 기재사항은 수정되게 되면 무조건 등기가 들어가야 돼요. 되셨죠? 상대적 기재사항은 935개 조문 중에 약 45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 기재사항이 정관을 잘 만들었느냐 못 만들었느냐를 결정해요.
왜냐? 상대적 기재사항 중에 어떤 걸 넣느냐에 따라서 넣기만 해도 등기를 요하는 게 있고요. 아니면 실행을 했을 때 등기를 요하는 게 있고요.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등기를 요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맨 마지막에 말씀드린 넣었지만 등기를 요하지 않는 내용이 임원 재규정이에요. 그래서 임원 보수 규정, 퇴직금 규정, 유족보상금 규정 같은 거 있죠. 네, 그게 상대적 기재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정관에 포함하면 무조건 등기를 요하는 거, 주식을 거래하는데 제한을 두는 것들, 주식의 양도 제한 규정, 그 다음에 주식 매수 선택권, 이거는 회사에 이바지한 사람한테 주권을 싸게 주겠다는 거잖아요. 맞죠? 그 양수도를 제한하는 조문들이 다 정관에 포함하면 무조건 등기를 쳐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 실행했을 때 등기를 친다는 것 중에 제일 대표적인 거, 종류 주식이 있다 그랬죠. 종류 주식. 네, 종류 주식은 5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당을 할 때 우선 받을 수 있는 우선주가 있죠. 그리고 계속 덜 받는 거예요. 다른 주주보다. 그러다가 잔여 재산을 나중에 분배할 때 그거를 많이 받겠다는 후배주가 있어요. 이 두 개를 섞은 혼합주가 있고, 그 다음에 전환주, 상환주가 있어요. 요 5가지를 믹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50가지가 넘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팁스라는 프로그램을 쓰는 업체들은 상환, 전환, 우선주를 발행을 합니다. 우리나라 100대 기업에서 팁스를 투자하는 거예요. 네. 그때 상환, 전환, 우선주는 상환에 대한 권리, 우선주에 대한 권리, 그 다음에 전환에 대한 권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은 권리를 부여하느냐? 대기업에서 내가 이자 얼마 쳐줄 테니까 저한테 투자해 주세요라는 게 사채죠. 회사채. 근데 비상장 중소기업에서 회사채 발행할 때 참여할까요? 뭘 믿고 참여해요, 거기를. 불안하니까 못 들어가잖아요. 이자가 높아도. 그러다 보니까 전환권이나 상환권, 우선주, 요 권리를 별도로 추가로 부여해 주는 것들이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정관을 마무리를 했었어요. 질문 따로 없으시죠? <clears throat> 제가 법인의 구성 요소를 말씀드릴 때 법인의 주인은 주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주가 소유주죠. 상법은 소유와 경영을 분리해서 본다 그랬잖아요. 경영의 주체는 누구라고요? 임원. 임원은 민법 규정에 의해서 주주로부터 경영을 위임받은 걸로 보는 거예요. 위임계약에 대한 법적 근거는 무보수가 원칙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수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관의 별지 형식으로 임원 보수 규정, 퇴직금 규정, 그 다음에 유족보상금 규정을 두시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로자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
네, 경영을 보조하는 겁니다. 대신에 근로자는 근로기준법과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으로 보호를 받고 있어요. 그 외에 다른 주체들이 또 있잖아요. 네, 거래처라든지 아니면 금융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뭐 100원 투자하면 10원 벌 거를 1000원 투자해서 200원 벌 수 있는 금융 레버리지죠. 그거를 이용하는 금융권. 그 다음에 수익이 나면 국가에서 세금 걷어가죠. 과세관청. 그 다음에 또 기타 뭐 여러 투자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 수익이 나서 굉장히 많이 배당을 해요. 그럼 누구나 투자하고 싶겠죠. 네. 그런 이제 제3의 투자자까지 보면 이 법인이 정말 잘 가고 있는 건지 못 가고 있는 건지가 궁금해져요. 근데 주주가 임원한테 물어보면 임원은 안 잘리려고 당연히 잘 가고 있다고 할 거예요. 또 근로자한테 물어봐도 안 잘리려니까 아, 우리 회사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겠죠. 대신에 제3의 투자자는 투자 권유를 받았는데 이 회사 들어올 수 있을까요? 못 들어오죠. 겁나니까. 물릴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인의 실질적인 실적에 대해서 가장 객관화된 데이터를 적용하자라는 게 회계라고요. 회계. 오늘은 회계를 배울 거예요. 회계인데 회계, 법인 회계의 특징 두 가지라고 그랬는데 기억나세요? 대표님들 제 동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해주시면 좋은 영상 만드는데 더 도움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